1학년에 입학하는 모든 친구들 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라이박입니다. 자, 오늘 두구두구두구 무슨 일이죠? 오늘 자, 유라 오늘 몇 살이에요?
이제 8살입니다.
맞습니다. 8살입니다. 8살이면 초등학교 1학년 입학합니다. 그래서 선물로 짜자잔! KT 신비 비즈 신비 키즈폰 3. 자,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신비아파트, 신비아파트의 신비 친구 누구죠? 금비.
금비.
오케이.
약 600살?
아, 신비가 600살?
금비가.
금비가 600살. 자, 개봉. 유라가 이제 까보세요. 자, 우리 여기 오, 이렇게 까네.
어디가 어디지? 우와.
우와, 한번 보여주세요. 야, 이거 있고, 핸드폰 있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안에 한번 가봅시다. 두구두구두구. 오!
뭐지?
신비, 뭐 쿠폰들. 와, 쿠폰 있고.
아, 여기에 이런 거 들어있나 봐요.
어떤 거?
이런 거 여기에 다 나와 있어요.
아, 목걸이. 자, 뭐뭐 들어있냐? 신비 name tag 한번 아빠가 까도 될까, 이거?
네.
네, 가보겠습니다. 오!
필통도 있다!
자, 필통, 이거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금비도
목걸이. 오! 우와, 신비 아파트 이거 뭐라 그러지? 아, 휴대폰 케이스.
와, 귀엽다.
케이스. 우와, 그 다음에 스티커! 스티커. 이건 뭐야?
나요? 책꽂이인가?
아, name tag. 자기 이름 적는 그게 되겠네. 와우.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뭐죠? 자, 가장 중요한 거 빼야죠.
응.
가장 중요한 거 휴대폰.
그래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휴대폰.
제가 이거를 민트색으로 했는데
민트색.
뭐야, 어떻게 나와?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이거 목이 잘린다고 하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아.
와, 우와. 뭐야? 민트색. 한번 켜, 딱 눌러보세요. 옆에. 오! 보이세요? 와, 자, 전화번호 끝자리는 유라 생일. 며칠이죠?
4월 22일.
맞습니다. 그래서 번호는 0422. 와, 신비 키즈폰 3 너무 좋다.
다 나와 있네요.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학교생활 열심히 하고 건강하고, 자, 초등학교 1학년에 입학하는 모든 친구들 다 건강하세요.
네.
끝!
<laughs>